간다.
어, 받는 대로 간다.
Hazard.
하나.
내가.
준범이 거는 내가 쳐야지.
아이사우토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범이 거는 내가 준범이 쳐야지.
Ready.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아, 저거다.
서, 선생님 커피 안 먹나?
그럴까?
어?
커피 안 먹나? 내 먹까?
물어, 물어.
아.
자, 올라간다.
페어웨이나 떨어지네.
Rough.
아씨.
맥스 슈 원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사백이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긴장 풀고.
어, good shot!
오, 졸라 잘 갔다.
<laughs> 범위, 범위 거 존나 잘 쳤네.
졸라 잘 갔다.
<laughs>
우와, 씨.
Fairway.
니, 니 치라. <laughs> 니나 활동 쳐라, 계속 쳐라.
히말라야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열심히 쳐라.
존나 왔다 갔다 해.
Ready.
어, good shot.
또 뒤졌네.
아, 이거 해저드다.
또 뒤졌네. 내 건 뒤지고 범이 건 살리고.
<laughs> 저, 저.
올려보자, 나도.
Hazard.
나 또 범이 채로.
이백십칠이가.
야, 그걸로 이백십칠만 안 갈 길래.
아이사우토롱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응? 갈 수 있다.
갈 수 있나?
Ready.
응. 아니, 전에는 갔다.
아, 범아, 니가 쳐라. 내 드라이브 잘 쳐놨다.
고맙지.
응.
드라이브 졸라 잘 가겠다. 지건 죽고. <laughs>
멀리 갔었네.
또 뒤졌다.
아이, 좆됐다, 이거.
파파이브가.
뭐 좋댈 거 없다. 죽으면 되지 뭐 그거 뭐. 하이 그 뭐.
Hazard.
해저드가 아닙니다.
그래.
잘 찍었다.
한타? 한타가 아직 한잔 해 빨리 왔나?
슈 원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그래, 한잔 하자. 에이, 씨발, 뭐, 모르겠다, 나는.
어어어.
이 새끼 챈네 이거.
Ready.
어어 화 연기한다 지금.
연기력 좀 그렇네.
뭐야?
가자!
아, 일단은
올려볼까?
그래도
three on 해가 버디 하면
Fairway.
이래, 이래저래, 알콩달콩하게 치는 것도
다시.
테라피어님 수행할
재밌다.
응.
차례입니다.
아,
밖에서 음식 사와가지고 이래 먹으면은 그것도 싸게, 되게 싸게 친다.
Ready.
뭐야?
근데
다음에 엘에이 갈비 한번 사올까?
여기서 꼽으려고?
<laughs> 어.
삼겹살 이제 번호 갖고 올까?
그래서
어, 그것도 한 이만 찔러주고, 씨.
됐나 이거?
야, 환기구 이거 환풍기 하는 데 있으면 좋겠네.
어차피 창문 있어갖고 그 뒤에 또 아무 집 없네.
와우!
누가 또 불났다고 신고하는 거 아이가?
아씨, 나 빠졌다 이거.
니도 한 개씩 해줘야지. 그 뭐.
그래, 인간미가 있지.
그래, 인간미가 있지, 그래.
그래. 인간미 있네.
아니다, 지금 인간미 있을 때가 아니고.
<laughs> 지금 이때가 이때가 난다.
아이사오 폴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버디가 놓고.
내가 그런 그래 그래 하지 마라. 뭐 양파할 수도 있고 뭐 아무리 기계 기계 잘 잘한다 해도 뭐 체급 몇뭐 하노?
오십. 오십 도가 오십.
오십도 와.
어, 오십 도 A.
어, 니 오, 육을 쳐야지.
씨발, 붙여빼야지 이거.
오바디.
너프라 씨.
어디? 해저드야?
어림없는 샷.
벙커야.
아, 벙커에.
어, 들어갔네.
<laughs>
<laughs> 들어갔네.
플레이어 이님 수행할
<laughs> 너프라 이거.
나도 더! 나도 더!
자, 자, 오십 도 씨.
나 일단 갈게.
어.
크다. 니한테 크다 무조건.
모르겠다.
A 대 A.
허리 아파갖고 톡 건들라.
너프라.
어어.
감기. 어.
어허, 아하.
아이씨.
양파 해라. 모르겠다.
맥스 슈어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범위가 잘 쳐놨네. <laughs>
몸이 최고네.
내 범인 잘 쳐놨지?
어. 야, 반칙 아이가?
왜?
에이밍 씨 옮기는 게 어디 있노? 네가 보고 써가지고 쳐야지.
아, 진짜. 아, 몰랐잖아.
아.
별거 다 토다네. <laughs>
<laughs> 알았다, 이제.
좀, 조금만 기다려봐. <laughs>
미안하다. 내가 그, 그 사과할게.
빠른 사과하네.
Good shot!
야,
좋다, 좋다, 좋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사다, 사다.
케라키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정신이 없다 지금 미치겠다.
자, 화, 이제, 이제 범이 좀 쉬고. 이제 좀 좀 재밌고. 야, 내가 또 집에 넘어왔다, 그거네.
야!
어? 이거, 이거, 이거밖에 안 나갔지?
어허. 왜 이러냐.
인간미.
야, 또, 끼기 이래 저거.
플레이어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해저드 아이가? 건, 건너가서 안 주나?
그래, 맞다.
안 주네.
그래?
그, 자, 그 자리네.
아, 땅.
그 자리네.
나 십구 미터.
야, 더블은 뭔데?
이거 완전 틀어서 쳐야 된다.
피 밑에 거.
약간 왼, 오른쪽으로 돌아서, 그냥, 또 건드려.
어.
어.
어! 또 어디? 양파다, 양파. 어차피, 이거 시작해.
대충 치, 정말 진짜 대충 친다.
어차피.
허리 아파가지고 지금. 우리, 우리 선수 부상인데 핸디 추가로 열 개 더
그런 것 같다. 나, 야!
아, 됐다, 됐.
케라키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그런 것도 있대.
응?
같은 편 하면서 지지했는 것도 있는데 니도 생각해봐라.
아, 허리가 너무 아프다, 지금.
미안.
아니다, 아니다.
다 기억하고 있으면 되지.
꿈에서, 꿈에서 칠 번 갈비 때 여러 번.
다 기억하고.
씨발.
내다, 내다, 내다.
어, 씨발.
자기 두고두고 기억하고 있네.
짧아가지고.
어, 오래 가네.
내 씨발 A형.
화해가 뒤끝 장렬이구나.
홀컵 앞쪽에 내리막 경사 있습니다.
야,
지금 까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범아 반성해라. 니 반성해라. 대박집, 대박집. <laughs>
하나, 살살해라.
어?
Nice out.
잘한다. 이야.
오케이. 아.
뭐 어깨라고?
아니 아니 넘어갔어.
삼 미터 뭐 어깨 좀 그렇잖아.
스크린은 기가 막혀.
맥스 슈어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술이 알달달하게 기분 딱 좋다.
레디. 컵 너무라.
아, 진짜.
술 꺼내라.
들어보? 왔다 왔다.
환희가 좋아하는 한빙 만두 나왔네.
왜 크노?
니네 드라이브 잘 치는데 하면 안 된대.
그래, 상수 씨발 똥구멍에 힘 존나 주고 쳤는데.
맥스 슈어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laughs> 근데 이래 친가 범위가 인간미가 있어 보이네.
테라큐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laughs>
홀컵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아, 아씨. 아웃이야.
그건 해결 다 됐나 보마.
아.
아직 아직 덜 됐다.
아직 안 됐나?
아, 약하나?
우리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 좀 짧네.
아, 약하네.
오케이.
어? 어?
어? 왜?
해저드 두 번 했잖아.
아, 두 번 했나?
아, 해저드 두 번.
인감이 있네.
맥스
응.
갑자기 그거 올라왔구노.
슈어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영주 인감이 있네.
습니다.
해저드 두 번 할 거니까 끊었네.
어.
하나 왜?
갑자기 그거 올라왔구노. <coughs>
너무 약한 거 아이가? 이거 아, 저렇게 싹싹.
된다 이거.
야, 저렇게 쳐야 되는구나.
아.
뭐 한 개밖에 차이 안 난다. 트리플이나 양파.
아, 저렇게 쳐야 되는구나.
트리플이나 양파.
야, 나 화이 더블한다.
아르사오 도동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점프해야지.
너야 더블이네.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아, 양파네. <laughs> 양파네. 자, 오버한디. 짧거나. 야, 야.
아. 저도.
안 무너지는데, 화이.
필드 같다. 야, 우리 네, 네모 박스 봐봐라. 파쓰리.
요번에 또 홀인원 한번 해야지.
어, 좋다.
야, 니 아까 진짜 멋졌다.
어.
자, 홀인원 도전.
아르사오
야, 기분 안 저랬겠는데.
아.
야, 니 도동 오는다.
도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지금 치실 홀은 백삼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아, 그거라도 들어갔으면 오늘 뭐 정신 정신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그래.
나와가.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끝났지 뭐.
참고하세요.
이모 만원, 만원 팁 주고. <laughs> 또, 또 집중 표정 또 봐라, 봐라. 웃어라. 와, 우와, 이야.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좀 짧다.
하나, 아까노.
내가, 내가 좀 짧았다, 좀 짧았다.
내 차례인가?
맥스 슈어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거리가 안 나와. 미치겠다.
니 몇 친다 생각하고 쳤노?
양손 모두 해저드라 여유가 없습니다.
백삼십팔 번.
야, 훅 갖다 대더라, 그냥. 다 했다.
내 차례인가?
가자, 범아. 이거는 게임을 떠나가지고 한번 가자.
어디를?
그래, 넣어라.
어. 어, 좋았어.
누가, 아, 짧다, 이거.
몇 짧지?
몇 쳤지?
모르, 나도 몰라.
나도 몰라.
테라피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 모르지 그래.
나도 내 건 모르는데.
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해주세요.
잘못 쳤네. 구 번 쳤네.
아하, 팔 번 들고 쳤어야지. 문제는 항상 가자.
어디를?
올인원.
어?
왼쪽.
아니다 씨, 너무 감았다.
올라가만 가라, 올라가만 가라, 올라가만 가라.
아,
그래.
앞에, 앞에.
아, 씨.
몇, 몇 번인데?
아이씨. 얘 육 번이다.
플레이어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해저드라 위험합니다. 주의하세요.
상수야 가자.
오, 잘 맞았다.
어, good shot. 이거 좋다.
갔다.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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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
아, 아.
아, 아깝다.
상수씨야.
허리 지금.
넥스 추 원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 야, 야, 너 와이프한테, 재수 씨한테 씨, 우리 같이 혼나는 거 아이가? 아, 그럼 됐다.
그렇지, 싹 가야지.
스크린 너무 어렵다.
테라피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진짜 어렵다.
어렵다, 새끼. 나도 어렵다.
아, 어려운 님한테 어려워.
어? 대가리.
아, 대가리 까도 잘 간다.
아니야, 내가
필드, 필드 들고 있다. 대가리 까도 멀리 안 가. 그 깃발에서 자석에 붙여놨는데. 서!
아에서 도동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넣어볼까, 이거?
리모컨이 있는지 선다니까. 야, 니 버디가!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해라, 니도 버디 안 해라.
이거 넣어야 돼.
아, 화이 버디가 안 했나?
아까 했다.
했다.
아까 했다. 어.
우와.
어, 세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
고맙대.
아니.
가지.
원래 간다.
어, 왜 이래 세지?
멀리 안 간다.
아에서 도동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머니도 사사신디. 말해.
음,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웃, 웃고 있다, 화이 웃고 있다.
됐다.
어, 뭐가?
들어갔다.
뭐가?
들어갔다.
뭐가?
아이씨.
아. 야, 진짜. 버디 동생은,
아, 근데 이거 퍼팅 저, 좋다.
버디 동생 복이다.
버디 동생 진짜 복이다.
어.
응.
넥스 추
저도 살래.
어?
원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디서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내가, 내가 안 끝났나?
아직 이마 야, 상수야, 자꾸 범이가 자꾸 내한테 사기 치려고.
야, 보기 뻔이다, 보기 뻔. 똑바로. 뭐야? 뭐?
어, 자꾸 뒤통수 치려고.
뭔 사기를 쳐?
자꾸 내보고 사라잖아. 뭔지도 모르는데 자꾸 사란다.
어머니, 왼쪽으로 치더라. 딱 왼쪽 보기 맞더라.
아, 뭐, 말로 하면 살래.
아이언도 내한테 판단다. 지 샀는지 얼마 안 됐는데 이백삼십에 살았네.
테라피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해?
근데 중국에 많이 안 쳤어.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많이 안 쳤어.
야, 이거 얼마에 샀는지 니 알잖아.
모르지, 나.
이백에 샀지.
와, 짤로.
아!
아이씨.
아!
대충 웃으면서 쳤디만.
이 저 타이틀리스트 아이언 살래?
어?
타이틀리스트 아이언 내 그전에 쓰던 거.
플레이어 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니, 내, 난 내 걸.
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
어, 상수 버디다.
이번 진짜 어디다?
어! 아! 아!
아하.
아!
한수의 선이다. 나 들어오지 마. 어.
니 언제 파 버디 했노? 언제 연습?
모르, 나 그래 봐야 돼.
나 상수하고 범이하고 나란히 간다.
음. 사이 좋네.
플레이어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도, 나도 열아홉 개가.
이번에 치실 홀은 사백오십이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마흔여섯, 서른하나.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야, 이씨, 우리 안 된다. 똑바로 쳐라. 어?
너 몇 개 차이 나는데?
다섯 개. 야, 이 십오 홀인데.
아, 뒷땅 진짜 씨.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욕심이라 씨.
도동.
내가.
아이사우 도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번에 도동 왼쪽으로 왼쪽을 기다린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도동. 도동. 도동 도동. 이 뭐고? 이야, 쉬지도 않고 때리노.
하나, 지금부터 니 죽으면 안 된디.
어.
그건 또 무슨 권법이고?
몰라.
아, 배불러.
캐러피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유 씨.
Good shot!
Good shot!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백티 치면 파, 파파이브가 맞나? 아니지?
그치, 거리가 멀어지잖아.
거리 멀어도 그냥 파파이브면 파파이브 아이가?
넥스트. 슈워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다, 몇백 미터까지는 파파이브고 뭐 더 늘어나면 뭐 늘어나는 것 같더라.
준비되면 샷하시면 됩니다.
아, 뽕샷.
우리 나보고 동시에 됐다, 니랑 나하고.
아, 이거 위험하다. 거리가 좀 짧아서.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니다, 살았다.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됐다.
어!
살았다. 어? 왜?
아, 빠졌네. 거리가 좀 짧아갔어.
플레이어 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리가 좀 짧아.
와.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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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아, 백티 어렵네.
백티가 근데 재밌다.
아, 타치.
어, 좋다.
아이사우 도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아이고 잘 친다.
화이가 너무 잘 친다, 화이가.
니 원래 치는데 쳐라. 좀.
그래.
뭐, 원래 근데 잘못 맞았는데.
테라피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뻥칸데.
화이가 너무 잘 친다.
<laughs>
한 번만 한잔해.
어, 술아, 천천히
뭘 천천히 아까부터 천천히 먹는다고.
힘들겠다.
더 물어, 많이 물어.
예, 예.